안녕하세요. 이번엔 더하우스 고스트 웨스턴 이벤트 소식입니다. 이번 이벤트에서는 남작과 그의 동료들이 부활했고 정령 안내자와 함께 영혼을 해방시키는 스토리가 중심적이죠. 이번 스토리를 클리어하면은 소울마크라는 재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이벤트 상점에서 항아리를 구매할 수 있거든요. 총 10개의 신규 타워가 추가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웨스턴 항아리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너클이랑 로어치프, 그 다음에 정령 안내자라는 캐릭터가 확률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에 3마리의 캐릭터가 들어있어요. 두 번째는 광부입니다. 5,000 코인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고, 세 번째는 교수형 집행인 8,000 코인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남작입니다. 남작은 10,000 코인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는 장착할 수 있는 장비인데 이거는 찰스라는 캐릭터에게 25% 부스트를 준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이거 딱 그거죠. 200 로벅스짜리 항아리를 게임만 하면은 얻을 수가 있답니다. 무려 15,000 코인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적은 없었다, 그죠? 여기 보시면은 15,000 코인으로 200 로벅스짜리 항아리를 교환을 할 수가 있다. 진짜 이런 이벤트는 없었거든요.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이벤트는 없었는데 아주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굳이 로벅스 사용하지 않아도 이렇게 로벅스 항아리를 얻을 수 있어가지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다들 만족하시죠? 괜찮다 아니에요 이거? 자, 이때까지 나온 캐릭터가 9마리죠. 웨스턴 항아리에 3마리, 그 다음에 여기 상점에 3마리, 그 다음에 로벅스 항아리 3마리 해서 9마리죠. 나머지 한 마리는 어디서 구할 수 있냐? 바로 여기 바론 남작맵에서 공포 난이도 기준 1% 확률로 클리어하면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난이도를 50까지 올려가지고 클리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5% 확률로 드랍한다고 합니다. 이러면은 여기 이 맵을 무조건 난이도 50까지는 해야 된다. 그죠? 5% 확률로 얻어가지고 또 이제 나중에 뭐 팔든지 사용을 하든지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 그리고 이 모든 맵이 15웨이브라서 금방 끝나거든요. 대충 2에서 3분? 그래가지고 할만할 겁니다. 그 다음에 로그인 보상이 바뀌었어요. 시간 보상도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진짜 이번 이벤트는 스토리 하면 스토리고 타워면 타워, 보상의 난이도까지 꽤나 잘 만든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저 바론 맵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 전에 짜잔! 요거 하나 구입했거든요. 이거 하나 구입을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얘들 또 이제 또 로벅스 안 벌어져 가지고 또 게임 막 방치할 수도 있고 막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가지고 내가 하나 사줬다. 바로 까보도록 합시다. 이건 그냥 바로 그냥 0.5% 타! 게임은 이렇게 쉽지가 않네요. 자, 그럼 가봅시다. 바로 남작 잡으러 출발. 1% 확률로 이제 킹 찰스라는 캐릭터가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노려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짠! 한 마리가 그냥 맵 다 커버함. 재밌죠? 이 맛에 이제 또 더하우스 한답니다. 데미지도 나름 준수하고 범위가 진짜 엄청 좋아, 헤카테. 자, 보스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보스 요렇게 어? 자, 아무튼 클리어하게 되면은 145 토큰을 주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고스트 웨스턴이라는 이벤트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 이번 이벤트 상당히 빨리 끝나고 또 파밍할 거 제가 간단하게 루트 짜드릴게요. 일단 요 바론 맵 여기를 50 난이도까지 올려가지고 클리어를 해요. 여기에서 킹 찰스라는 캐릭터를 노려보는 거죠. 이걸 노리다 보면은 이제 고스트 이거 토큰 있죠? 이것도 점점 쌓일 겁니다. 이걸 쌓이면은 상점에서 웨스턴 항아리나 아니면은 이 고스트 항아리 저거 바꿔 먹으면은 상당히 좋겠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 열심히 한번 파밍해 보도록 할까요? 이상 오늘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